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들어 reopening주가 슬금슬금 오르고 있죠. 그리고 그 reopening주들은 어제부터 급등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심플하게 reopening이 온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리포트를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 안에는 리포트 전체 내용의 10% 정도도 채 안되니까 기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난 다음에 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아래 댓글에다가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한번 오늘 저녁에 10분 정도만 시간 내서 읽어보시면 매우 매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인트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시간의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이미 과거부터 예견된 미래였죠. with 코로나 중간 점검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어떠한 기업을 봐야 되는지 한번 그런 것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매수 매도 추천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항상 모든 주식을 매수할 때는 직장 동료에게 돈을 빌려준다라는 마음으로, 야, 이거 빌려줄 수가 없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빌려줘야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리분들 그냥 줄 거예요? 아니죠. 꼼꼼히 따져보겠죠. 그러니까 항상 모든 주식을 매수할 때는 이러한 마음으로 꼼꼼히 따져보고 매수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베스트에서 나온 리포트입니다. 아래 댓글에다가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신 다음에 기리분들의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에 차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조금은 연한 하늘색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쪽 있고 여기 한쪽 있고 여기 한쪽 있고 이쪽에 가면은 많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의 확진자라고 볼 수 있겠죠. 최근 들어서 2,000명 넘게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한 파란색은 무엇인가 그걸 봤더니 우리의 이동량을 측정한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 이동량을 보니까 작년 3월쯤에 기억나십니까? 대구에서 코로나가 대규모로 터지면서 진짜 이동량이 여기 바닥을 찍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작년 8월쯤에 그때 한 번 더 2차 유행이 시작됐습니다. 그때도 이렇게 이동량이 쭉 줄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올해 초죠. 그때도 이렇게 이동량이 쭉 줄어드는 걸 우리가 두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2,000명이 넘는 진짜 4차 대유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파란색 이동량을 보시면은 줄긴 줄었습니다. 그러나 1차, 2차, 3차 이때 빨간색을 비교하자면은 야, 이 정도가 준 거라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역대급 확진자 수 폭증에도 이동량 변화는 미미하다는 소리겠죠. 그 말은 이미 여러 번 거리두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피로감이 있어서 거기에 따르지 않는다는 거겠죠. 그래서 기리분들이 지금 많이 느끼고 계실 겁니다. 야, 근데 지난번에는 항상 이쯤 되면은 좀 잠잠해지던데 그게 진짜로 팩트였죠. 하지만 이번에는 확진자 수가 줄어들지 않은 이유는 바로 이렇게 이동량이 줄어들지 않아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 우리의 접종률은 지속적으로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확진자가 줄어든다면 거리두기 때문에 줄어든 게 아니라 접종률 때문에 줄어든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왼쪽에 원을 보시면은 1차 접종 완료가 벌써 25%, 그리고 2차 접종 완료 완벽하게 한 사람들이 40%에 가깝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직까지 백신을 맞지 못한 사람들은 35%로 거의 1대1대1 그 정도의 비율로 나뉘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은 다른 나라들은 이제 50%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꺾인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지속적으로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다음 달부터 고령층의 90% 그리고 성인의 80% 이상이 접종을 완료하는 시점에 with 코로나를 전환할 수 있다는 거겠죠. 마침 오늘 이러한 뉴스도 떴습니다. 국민 덕분에 백신 1차 접종률 미국, 일본 또 앞섰다. 한국의 반전. 아래 보시면은 대한민국의 1차 접종률이 무려 64%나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 수치는 1등 아이슬란드, 칠레, 캐나다, 벨기에, 덴마크, 그 다음으로 6위에 랭크될 만큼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진짜로 우리는 이제 with 코로나를 눈앞에 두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당장 추석이 끝나면은 그때부터 스타트를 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보다시피 이제 with 코로나는 아 그래 시작하는 게 맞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어떠한 기업들을 공부를 해봐야 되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백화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화점은 명품 시장을 필두로 엄청나게 성장을 했었죠. 사실 우리가 해외여행을 갔다 올 때 이러한 루틴이 있었습니다. 항상 면세점을 들려서 지갑이나 아니면은 귀걸이 혹은 시계, 조금 무리한다면 가방, 이런 명품들을 매수해서 가져오는 게 하나의 루틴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작년부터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면서 면세점 쇼핑을 하지 못하니 백화점에서 명품 매출이 급등하는 걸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해외여행을 못 가면은 최소한 100만원은 아끼지 않겠습니까? 그 소비를 명품으로 전환하는 flex 문화도 이렇게 자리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키리, 근데 백화점은 지금 이미 수혜를 본 거잖아. 그렇다면은 이제 해외여행이 재개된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명품을 백화점에서 사는 거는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데 정말 재밌게도 백화점 업체들이 본업 외에 면세점을 운영하고 있다는 점도 reopening에 따라 기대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명품 소비를 지속할 건데 지금까지는 백화점에 샀던 걸 이제부터는 면세점에서 사도 어차피 백화점 업체가 면세점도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조금 안 어울리는 사자성어지만 조삼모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행 재개에 따른 면세점 매출 회복도 백화점 업계에는 아직까지도 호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기업이 있는가? 일단 시가총액 큰 기업들을 가져왔다는 거, 그리고 절대 추천의 의미가 아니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 신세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바닥을 다지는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여기 보시면 음봉보다 양봉이 많은 그러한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그 다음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유의미하게 매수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대백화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트가 비슷하네요. 그리고 또한 외국인 기관이 열심히 매수하고 있는 걸 우리가 또 볼 수 있죠. 자, 백화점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을 보도록 할게요. 사실 편의점도 코로나 피해주 중 한 개였죠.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이동을 적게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당연하게도 편의점의 매출이 늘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유동인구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편의점 업체들의 회복이 기대가 된다고 하는군요. 자, 편의점 입장에서는 올해 2분기, 3분기에 기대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2분기에는 이례적인 강수량으로 야외 활동이 줄었으며 3분기에는 최성수기 효과도 기대했으나 거리두기 4단계 격상이 돼버렸죠. 그러다 보니 편의점은 아직까지 조금은 불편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이제 긍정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 입지 및 주택가 점포들은 안정적 성장이 나오고 있고 유동인구와 가장 밀접하게 움직이는 특수 입지 점포들의 회복도 2분기에 이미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야외 활동이랑 관련이 있는 음료, 주류, 즉석식품 등의 매출액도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리오픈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는 시점에서 편의점 업황 회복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한 편의점에는 약간의 호재가 있습니다. 바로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이죠. 정부가 지난 9월 6일부터 전국민 88%에게 1인당 25만원의 재난지원금 지급을 시작을 했습니다. 전국민에게 지급하는 재난지원금은 약 1년 만에 재개가 되었으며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대형마트는 사용처에서 제외되었고 편의점은 사용처에 포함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재난지원금을 줬을 때는 어떤 흐름이 나왔나 그걸 봤더니 해외여행 급감으로 면세점 담배 구매가 어려워지자 담배 보루 매출이 크게 증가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젊은 층에서 인기 있는 스마트워치, 무선 이어폰 등의 전자기기를 구매할 수 있도록 프로모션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고 명절을 앞두고 명절 선물 세트 또한 판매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지원금이 편의점으로 쏙쏙 들어갈 수 있다는 거겠죠. 자, 관련주는 하나만 꼽자면은 GS 리테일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니까 아까랑 똑같네요. 놀랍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이 봤을 때는 GS 리테일이 조금 매력이 없었던 걸까요? 외국인은 최근 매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반면 기관들은 열심히 매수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벌써 거의 끝나가고 있네요. With 코로나 but with mask. 전 세계 사람들이 유례없이 한꺼번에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서 야외 활동이 줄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많이 피해본 게 뭘까요? 바로 메이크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한 여행이 급감하면서 면세점 매출이 급락하자 면세점 매출 품목 중 가장 비중이 높은 화장품이 크게 영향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 reopening으로 with 코로나 시대가 되면 이러한 부분이 해소될 것으로 전망하며 주요 화장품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살짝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제일 처음에 보다시피 지금 현재 거리두기 4단계 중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동량이 그렇게 줄었다고 볼 수 없겠죠. 그래서 다른 코로나 피해주들은 지금 현재 슬금슬금 성장을 하고 있는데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크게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야외 활동 증가에도 불구하고 마스크 착용이 계속 필수였기 때문이라고 판단한다고 하는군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9월 8일 with 코로나의 방역체계 전환이 이루어지더라도 마스크 착용은 필요하다고 with 마스크 전제를 강조한 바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딱 생각을 해봐도 어차피 겨울까지는 계속 마스크를 쓸 거니까 내년 초반까지는 야, 화장품은 쉽지 않겠다 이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어느 정도 성장은 하겠지만 약간 미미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죠. 갈수록 어려운 시장, 중국. 자, 중국 화장품 시장이 과거 몇 년 전과는 다르다는 점은 염두에 둬야 된다고 합니다. 올해 2분기 6.18 행사에도 불구하고 국내 화장품 브랜드 업체들의 중국 성장률은 다소 미미했다고 하는군요. LG생건도 10%밖에 성장하지 못했고요. 아모레퍼시픽도 6에서 7% 수준을 기록하며 경쟁 글로벌 업체들 대비해서는 낮은 성장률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같은 기간 에스티로더는 29% 증가했으며 로레알은 23.3%나 증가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시세이도는 42%나 증가했지만 그런데 여기 반전이 있습니다. 영업 손실이 바로 적자 전환을 했다고 하네요. 자, 이 말이 무슨 소릴까요? 바로 중국에서 브랜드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중국 시장을 잡기 위해서 화장품 업체들이 쿠팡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상황을 봤을 때 우리나라 화장품 업체들은 조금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화장품을 포기해야 되는가? 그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화장품 브랜드를 매수하는 게 아니라 그 화장품 브랜드들의 화장품을 대신 만들어주는 회사가 있다면 그 회사는 화장품 브랜드들이 경쟁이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수혜를 받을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화장품 OEM 업체가 경쟁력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OEM 업체인 코스맥스 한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맥스도 지금 현재 재미없는 흐름을 조금씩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조금씩 조금씩 몰리는 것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베스트 리포트의 내용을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딱 2분 만에 끝내보도록 할게요. 이러한 뉴스가 나왔죠. 하나투어 등 여행주 정상근무 재개 소식에 활짝 with 코로나를 지금 현재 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어에 관련된 기업들을 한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투어 최근 들어 급등하는 걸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에 큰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른 백화점이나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이렇게 하나투어가 많이 오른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이거는 다른 리오프닝주랑 조금 달라서 그렇습니다. 아니 길이 뭐가 다른 거야? 똑같은 리오프닝주 아니야? 그런데 지금까지 솔직히 카지노 갈 수 있었죠. 편의점 갈 수 있었습니다. 명품 살 수 있었죠. 하지만 해외여행은 갈 수가 없었습니다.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까지 완벽하게 눌려 있었던 게 바로 해외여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부터는 항공 그리고 여행 관련주가 가장 강하게 튀어오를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 투자할 때는 아직까지 실적이 나오고 있지 않는다는 거, 이 부분은 충분히 리스크가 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래서 여행 관련주를 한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항공주도 꼭 공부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카지노도 충분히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과 기관도 슬금슬금 매수를 하고 있네요. 다음으로 CJCGV, 이 기업은 너무나 적자가 심하기 때문에 조금은 깊게 공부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올해 말이 되면은 대작 영화가 많이 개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힘입어 영화관 관련주도 공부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오른쪽을 보시면 외국인 기관 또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한 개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트진로. 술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자, with 코로나가 시작되면은 일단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할 거는 밖에 나가서 술을 먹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들어 꾹꾹 눌려있던 하이트진로 좋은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reopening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일단 reopening의 공통점은 몇 개월 전 델타 변이가 나오기 전에 고점을 찍었다는 거, 이거를 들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은 기리분들이 야, 그 고점까지는 무조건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주식은 항상 선행을 합니다. 그 말은 지금 이미 슬금슬금 오르고 있는 이 시점에서 reopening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실적을 슬금슬금 반영을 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 기리분들 막상 reopening이 시작할 때 한 달 정도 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때는 주가가 오를 때가 아니라 주가가 떨어질 확률이 높아질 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리분들 항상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꼼꼼하게 직장 동료에게 돈을 빌려준다, 그러한 마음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기리분들 항상 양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면 저 기릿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